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지금 여기에 또 아버지의 얼굴이, 아버지의 존재가 여기에 계심을 감사드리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시고 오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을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시니 이 시간에 그 말씀이 사실을 실제되시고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해석되어지고 전달되어지는 또 본문 자체가 전해지는 그 복을 주셨으니 이 시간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오늘은 4장 10절에서부터 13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4장 1절에서부터 9절을 오늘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를 나가는 한 두세 번 더 하면 끝날지 잘 모르겠지만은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어찌되었든 13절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렇습니다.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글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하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무엇이든지 경건한 것과 무엇이든지 옳은 것과 무엇이든지 순결한 것과 무엇이든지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이면 이 모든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나에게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듣고 본 것들을 실천하십시오. 그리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복음으로 자녀들을 낳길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셨습니까? 다시 태어나셨습니까? 그렇다면은 재생산이 돼야 됩니다. 영적인 자녀들을 낳아야 됩니다. 영적인 자녀들을 낳지 않는다면 복음은 생산이 되지 않으므로 결국 복음이 죽어버리는 겁니다. 나에게서 머물러 버리는 거죠. 복음은 나에게 머무른 것이 아니라 나를 통과하는 겁니다. 복음은 나를 통과해야 됩니다. 은혜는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통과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멈춰버립니다. 내가 가둬버립니다. 흘러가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나에게 고립이 되어서 썩어버리게 만듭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을 부끄러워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복음으로 자녀를 낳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자녀가 돼가지고 맨날 자녀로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영적인 아비가 어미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복음으로 낳아서 복음으로 기르고 인생을 다 걸고 한번 살아봐야지, 아, 이게 복음이구나, 이게 영적인 어미구나, 이게 영적인 자녀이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자녀는 영적인 어미가 되고 아비가 돼야 됩니다. 이거를 바울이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모든 삶에서 구체적으로 바울도 염려가 있었고 근심이 있습니다. 불안이 있고 걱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거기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한 이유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예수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동일한 겁니다. 그래서 기뻐하라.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할 수 있다고요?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다, 모든 사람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 내 안에 있는 사람은 구한 그대로 받은 줄로 믿게 만들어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왜? 아버지께 예수님이 구하고 있는 것을 나에게 알려주시고 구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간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의 각자의 각 사람들의 또 교회 공동체 필요들을 알려주시고 그 필요들을 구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기뻐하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헤아림을 뛰어나신 전지전능하신 평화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자, 그러니 주 안에서 기뻐하고 모든 사람의 관용을 베풀고 한 통합해서 하나 마음이 되고 함께 되고, 그러므로 이제 어떤 것이 참된 것인지 또 경건인지 옳은 것인지 어떤 것이 사랑할 만한 것인지 어떤 것을 행해야 될 것이 구체성을 가지고서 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뭘 가지고 행하겠다고요? 구체성. 막연한 것이 아니라 구체성입니다. 사랑의 대상은 구체적입니다. 눈앞에 있는 사람은 구체적인 사람입니다. 막연한 사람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을 행합니다. 하나님도 구체적인 걸 지시하고 구체적으로 사랑해 하십니다. 막연한 게 아니라. 근데 우리는 막연하게 생각을 자꾸 합니다. 왜? 구체적이면은 머리가 아픕니다. 염려가 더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서 배운 거, 그 다음에 받은 거, 들은 거, 본 것을 그대로 따라서 실천하십시오라는 거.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평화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그대로 실천하는 복을 누리실 바랍니다. 10절에서부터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지금 다시 일어난 것을 보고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사실 여러분은 나를 항상 생각하고 계셨지만 그것을 나타낼 기회가 없던 것입니다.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 안에 항상 머물러 있어 버린 것이었어요. 머물러 있습니다. 마음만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생각이 다시 싹이 트다. 여기서 다시 일어나다는 말은 원뜻은 새싹이 나다, 돋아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씨앗이 죽고 썩어서 새싹이 나야 되는 것처럼 다시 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났다. 근데 이 바울을 실제적으로 도와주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고 있는데 이제 진짜로 표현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바울은 뭐 기쁘다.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자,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기쁨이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기쁨이 없습니다. 자, 누구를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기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미워하고 불안과 걱정이 옵니다. 구체적인 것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저 사람에게 구체적인 것들이 무엇인지, 성령님 저 사람에게 도와줄 것들이 무엇입니까? 라는 것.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과 모든 상황 환경에서 시간과 공간 중에서 어떤 것들을 도와야 됩니까? 라는 구체적이에요. 그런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구체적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구체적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건 구체적입니다. 던져놓고 무조건 막연하게 사랑하는 거예요. 무조건이라는 건 조건이 없다는 것이지, 그냥 지금 내가 말하는 무조건이라는 것은 아무런 구체적인 대책이 없이 사랑한다는, 그냥 막연하게 표현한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위로합니다. 기회가 없었지라고. 아니요. 기회는 성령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지 우리가 만들어낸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이 뭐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나는 어떤 처지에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 이런 말은 뭐 잘못하면은 내가 도를 닦아가지고 뭔가 내가 어떤 처지에도 적응할 수 있는 좋은 아주 그냥 적응력이 뛰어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아주 자립을 잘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이 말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다는 것은, 내 스스로 만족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나서 만족이 아니라 예수. 그래서 바울은 나는 과거에 있던 율법마저도, 율법을 지켰던 것마저도, 그 율법을 행했던 것마저도 다 똥물이다. 나는 예수만 알고 예수를 믿고 예수로 얻는 그리고 예수만 알고 오늘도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까지 본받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혼자서 만족했습니까? 아니요. 아버지 안에서, 아버지 때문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았기 때문에 만족한 삶을 사셨습니다. 머리 둘 곳도 없고 잘 곳도 없고 갈 곳도 없고 있을 곳도 없는 그 예수님. 그러나 만족했다는 건, 스스로 만족했다는 것은 어떤 상황과 환경, 어떤 누구의 도움도 없이, 사람의 도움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만족할 수 있는 법을 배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천, 풍족, 나 너무너무 가난할 수 있어. 정말. 근데 아주 또 풍족할 수 있어. 이게 나를 문제되지 않는 문제다. 배불릴 수 있다. 40일을 굶을 수 있고 열흘을 굶을 수도 있고 그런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어떤 게 적응할 수가 있다. 그거를 배웠다. 성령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가 보니까, 예수 안에서 행하다 보니까, 예수님께 순종하다 보니까, 처복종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그냥 예수님이 알려주시더라. 직접 배웠다. 예수님을 직접 따름으로 친히 위로하고 친히 격려해 친히 말씀해 주시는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 그래서 나는 이런 고백을 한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능력 주신 자면 나는 공부를 열심히 잘할 수 있고 사업을 잘할 수 있고, 여기서 이 말은 그런 말이 아니라 옳은 것, 참된 것, 경건한 것, 순결한 것, 이런 모든 것은 예수 안에 있고 성령 열매가 됐다. 그리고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나에게 알려주심으로 그 예수님이 예수님과 함께한 예수 안에서 가난하게도 또 풍족하게도 배부르게도 굶주리게도 처할 수 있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그 능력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더라. 세상에서 쪼들린 것이 아니라 다 할 수 있더라라는 것이. 자, 이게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에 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사람들에게 뭐예요? 다 본을 보여준 겁니다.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먹여 살려줬습니다. 그렇게 하시더란 말입니다. 내가 나를 배에서 파선을 시켜서 굶게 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나는 얻어맞아가지고 곧 죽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살려는 걸 봤습니다. 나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또 가서는 잘 먹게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연금 되어갖고 있는데 지금 아주 풍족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다른 사람은 감옥에 갇혀가지고 못 살고 있는데, 굶고 있는데, 얻어맞고, 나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살고 있는 거 보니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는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제가 좀 얼굴이 조금 사라지겠습니다. 자, 예수 안에서는 항상 기뻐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그랬죠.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또 기뻐하라. 자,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지 예수님이 내 안에서 예수님의 기쁨을 드러내 주시는 겁니다. 언제? 사랑할 때. 사랑할 때. 내 중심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의 삶. 바로 예수 능력, 부활과 십자가입니다. 예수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부활과 십자가뿐입니다. 그 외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궁핍할 수도 있고 풍족할 수도 있습니다. 비천할 수도 있고 가난할 수도 있고 풍족할 수도 있습니다. 배부를 수도 있고 굶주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나를 건들질 못합니다. 이런 것들이 나를 염려하게 하나 근심을 걱정을 만들게 하지 않습니다. 왜? 아까 예수 안에 기뻐하고 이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자가 돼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나는 구합니다. 풍족해도 구하고 비천해도 구합니다. 굶주려도 구하고 배불러도 구합니다. 그래서 뭐요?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마음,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을 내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켜주십니다. 내 안에서 예수님과의 다툼이 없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는 누구예요? 사탄, 마귀입니다. 거짓말쟁이입니다. 살인자입니다. 진리가 없는 자입니다. 그러니 이건 세상에서 왔습니다. 마귀에서 왔다는 겁니다. 바로 어떤 거예요? 육체의 욕망이라는 겁니다. 눈의 욕망, 그 다음에 살림살이 자랑. 우리는 어떤 육신의 것을 채우고 싶어 합니다. 먹을 거, 입을 걸, 마실 것 때문에 염려하고요. 어떤 옷을 입을 것인가, 어떤 건강을 챙길까, 목숨을 버리지 않게, 또 이 성적인 욕구들을 채우기 위해서, 또 이 안에 있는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정치인들이 난립니다. 대통령과 당대표, 임시대표한 사람들이 아주 그냥 문자를 들고, 그러니 하나는 또 가리고 하니라고. 이들을 보면 압니다. 이들을 보면 압니다. 눈의 욕망, 보이는 것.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이 세상에 있는 피조물들을 보고 나를 보고 너를 보니까 그렇습니다. 시기 질투가 나옵니다. 미움이 나오고 욕이 나오고 또 그걸 가진 것들이 뭐 불안이 나옵니다. 살림살이를 자랑해야 됩니다. 내 나이가 이만 있으니까 아파트가 몇 평은 있어야 되는데 이 꼴에 뭐 안 되고 남편을 욕하고 아내를 욕하고 자식을 욕하고 부모를 욕하고 살림살이가 자랑이 안 되니까 난립니다. 누구는 두 채, 세 채, 네 채 가지고 있는데 누구 자식은 뭘 했는데 누구 부모는 뭘 물려줬는데 하는 짓이 맨날 그 얘기입니다. 뭘 자랑해야 됩니다. 나 이거다 이렇게 봐봐봐. 나 이거 봐봐. 오, 여기다 못 꽂고 좀 봐봐. 좀 봐달라고. 자랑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뭐라고요? 세상에서 온 거고 다 사라질 것들이다라는 거. 자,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우리가 이 땅에 잠깐 사는 동안 필요한 것들 뿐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자랑거리도 아닙니다. 오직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우리 안에 기쁨을 주시고 내 안에 이 몸 안에 예수님 살고 내가 이 몸이 예수 안에 있는 겁니다. 이 눈은 하나님께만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께만 있고 그리고 사람에게 있는데 교회의 지체들에게 있는 거고요. 영원한 하나님 가족에 있는 거고 불신자들 향해서 이 복음이 나를 통해서 통하여서 저에게 전달되기만을 바라보는 영혼으로 바라보는 그 눈입니다. 그 외에는 없는 겁니다. 자, 이게 복음입니다. 사랑은 실제로 구체적으로 표현돼야 됩니다. 마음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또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과 시간과 공간을 함께 표현해야 됩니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보물을 이 땅에 심을 것이 아니라 숨겨놓을 것이 아니라 창고에 둘 것이 아니라 어디에? 하늘에다 쌓아라. 거기는 벌레가 씹어먹지 않는다. 그런데 이 땅에 쌓으면은 벌레가 씹어 먹어버린다. 돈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따라서 돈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돈이 안 가는 곳은 마음이 없는 겁니다. 아, 돈이 내가 없는데 가 있죠. 염려되기 때문에 줄 수가 없은 겁니다. 근심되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고 내 지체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어떤 필요를 주고 그들에게 주고 싶은, 사랑하고 싶은, 전해주고 싶은 이 기쁨이 있으면은 내가 굶주리더라도 줍니다. 내가 비천해질 때도 줍니다. 내가 가난해지고 잠잘 자리가 없고 머리 둘 곳이 없을지라도 내 안에 통장이 하나 어디 오늘 갈 수 없는 사랑이 될지라도 주게 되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예수 안에서 기쁨의 삶입니다. 이게 생명의 면류관이요, 자랑이요, 사랑의 대상인 지체들을 향한 고백인 겁니다. 바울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신 것 동일하게 사셨고 예수님이 집에 하라는 대로 사신 바울, 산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다 배운 것, 들은 것, 본 것, 다 받은 것 그대로 하십시오라는 겁니다. 말로만 혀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하고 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있는 줄 안다. 하나님을 벌벌 떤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십니까? 그러면 그대로 행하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동일합니다. 기쁘십니까? 왜 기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용서와 사랑과 그 놀라운 은혜 때문에 기쁘셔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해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기쁨입니다. 그 외에는 다 욕심을 드러내주고 가짜입니다. 돈이 있는 곳에 돈을 놓고 뿌려서 관심을 사고 이용하려고 하는 거기는 벌레들이 들끓었습니다. 벌레들이 들끓습니다. 제가 3년 동안 모임에 의해서 뭐 만들어가지고 저에게 용돈을 주는 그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매월 30만 원씩 준다고 그랬는데 나중에 20만 원 주고 지방에서 10만 원을 주라. 그래서 그만 받고 싶다, 안 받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방의 목사님들이 후원을 해줘가 교회 후원을 하고 이렇게 1년 동안을 받게 되었는데 자꾸 정치적입니다. 그 사람들이 자꾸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하랍니다. 돈을 뿌려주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돈이 뿌려진 사람은 썩은 사람입니다. 거저받은 거 거저주지 못하면 썩어버린 사람입니다.
대가가 있다면 그건 썩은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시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그런 욕심에 넘어가지 마시 바랍니다. 주는 건 주는 것뿐입니다. 거저 받았기 때문에 거저 주는 겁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은, 나와 여러분의 모든 건 다 거저 받은 것입니다. 다 거저 받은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예수 안에서 아버지가 직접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예, 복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어디에 놓을 것인가? 천국에 놓을 것인가? 이 땅에 놓을 것인가 해서 여러분의 삶이 바꿔집니다. 예수 중심의 삶, 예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 부활과 십자가의 능력을 항상 맛보는 삶, 경험하는 삶. 그러면 궁핍하든지 풍족하든지 배부르든지 굶주든지 상관없이 나에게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살아 움직이시는 능력이신, 그리고 그 능력 안에 머물러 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능력이신 하나님께서 내 안에 활동하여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기뻐하신 일들을 염원하여 실천하는 그 하나님과 함께 춤추시길 바랍니다.